패밀리카로는 항상 그것도 생각나야지. 카니발.
아이, 그래.
GV80이랑 내가 X5를 2열 시트 때문에 심히 고민만 했었는데.
아이, 그래. 아니, X5가 2열 엄청 좁던데?
이제
카시트 하려면은 X7이나 팰리세이드 해야지. 물론 이제 주행 성능은 딸리겠지, 운동 성능은. 좀 천천히 달리면 돼. <laughs> 천천히 달리면 돼, 그냥. 얘도 70 이하로 달리면 굉장히 안정적이다. 출력 괜찮지, 승차감 좋지, 2, 3열 공간 엄청 넓지, 그리고 최신 기능 다 들어가 있어. 불과 X3보다 싼 가격으로 그런 것들을 누릴 수 있는 팰리세이드 강력 추천합니다. 안녕하세요, 솜아빠입니다. 오늘은 X5를 생각하고 있는 친구에게 신형 팰리세이드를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당연히 두 차량은 비교할 대상이 아니지만 어린 자녀가 있어서 무엇보다 실내 공간이 중요한 친구 상황에 맞게 가성비 있는 선택권을 종용하는 입장에서 다소 과장된 표현이 있을 수 있고 한쪽으로 편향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보시는데 불편하실 수 있음을 미리 양해 부탁드리며 넓은 마음으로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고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스마트키부터.
아유, 이 키는 내 스타리아랑 똑같네. 여전히 못생겼다.
<laughs> 외관 어떤데, 외관?
크다 크다.
크지? 5m 넘어가고.
이거 이쁘네.
뭐가 이쁜데?
휠.
이번에 이제 wrapping한 거다, 이거.
아, 네가 했는 거.
검은색으로 wrapping한 거. 아직 그 블랙 잉크가 없어.
아,
그 옵션이 없어, 아직.
진짜 팰리세이드 이 높이 때문에 진짜 좋았는데.
그래, 니 같은 덩치에는 이런 차가 어울리지. 니는 이제 큰 트렁크가 필요하다, 이거. 봐라, 이렇게 해놔도 지금 공간이 많이 남는다니까.
이제 와, 트렁크 죽이네.
이거 뭐 정리할 필요도 없어. 테트리스 쌓을 것도 없다. 그냥 막 쌓아도 공간이 엄청나기 때문에.
내 트렁크 볼래? 자리가 없다. 차를 바꿔야 되는데.
일단 갓난아기가 있으면은 이거 뭐 하나 더 들어가면 끝나겠네.
유모차 끝이지. 이 뭐고 손잡이. 내 처음에 이건 줄 알고 계속 이걸 당기잖아.
아, 여기 잡으면 되지, 여기.
어? 아, 이걸 이래 감춰놓나.
이게 문손잡이가 좀 에러라고 사람들 많이 지적하긴 했다.
여기 달려서?
아니, 동그래가지고 좀 멋있지가 않고.
아,
일단 한번 나가보자.
앞에 튀어나온 길이는 BM이랑 비슷한 거.
아, 비슷해.
BM도 좀 처음에 탈 때 앞에 좀 와 길다 이 생각했었는데
아, 맞다 맞다. 좀 길지. 그래, 그때 산타페랑 비교했을 때도 저 X3가 길어가지고 길면 운전할 때 불편하다 했거든.
지금 이건 난 위압감이 없지. 길이가 거의 비슷한 거. 이건 뭔데?
이거?
보조 배터리가.
OS 다 먹어라. OS 다 먹어라. <laughs> 먹어라. 냄새 맡아봐.
보조 배터리가.
OS라니까?
어씨, OS가.
OS라니까? <laughs> 보조 배터리. <laughs> 보조 배터리. 아, 진짜 먹었어. 진짜 먹으면 어떡하는데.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미니덕트랑 콜라보 해가지고. 이거 말고 그것도 있어. 버터링.
아, 과자.
버터링 그거 배터리도 있어. 냄새가 그 향을 넣어놨어. OS 향을.
그래, OS 냄새 나네.
그러니까 이거 엄청 잘 해놨어. 박스도 OS 박스였어. 또 욕먹을까봐 미리 얘기하자면 지금 전동 시트가 고장나가지고 <laughs> 시트 포지션을 맞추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또 불편하게 앉아있긴 한데 지금 고장나 있어서 그런 겁니다. 이해해주세요.
이게 내려간 거 다 내려간 거야, 이거 어차피.
욕하지 말아주세요. 그럴걸? 그래도 좁아.
내한테는
근데 그거는 네 몸 문제다.
좀 더 내려갔으면 좋지.
아니 5m잖아 이게. 더 큰 차가 없다 여기 BM, 이제 현대차에는.
야, 스타리아 봤나? 이게 이제 위에 와 있다.
그거는 좀 차이가 있지.
그거 보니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솔직히 필요가 없지. 사이드 미러가 덩치에 비해서 좀 작네?
그래? 근데 현대의 장점은 아까 트렁크 꽉 차 있었잖아.
그럼, 어, 어.
그럼 백미러 못 보잖아. 어떻게?
아,
디지털 룸미러지. 이렇게 하면은 비 오는 날, 뭐 짐 많은 날 이런 거 다 쓸 수 있지. 그리고 2열에 통풍 시트 들어간다.
그것도 있대. 전동 시트.
그래, 2열도 당연히 전동이지. 3열도 전동이다 얘는.
야, 이거 2열은 고장 안 났나?
2열 고장. <laughs> 2열은 안 고장 안 났다. 안 써서 잘 모른다. 고장 났을 수도 있어.
내가 X5를 2열 시트 때문에 심히 고민만 했었는데.
그래. 아니 X5가 2열 엄청 좁던데? 이거 등받이 각도도 엄청 서 있고. 내가 이번에 X7 탔잖아.
어, 어,
그 X7 차주님도 X5였어.
어.
근데 애가 생기고 그거 카시트 꼽으니까 너무 좁아가지고 X7으로 기변한 거라니까.
지금 내가 X3에서 지금 <laughs> 카시트 꽂고 좁아서 바꿀라 하는데 X5도 안 된다는 거가.
그러니까 근데 X5랑 별 차이가 없다는 거지.
이제
카시트 하려면은 X7이나 팰리세이드 해야지.
이제 국산차로 내려갈 때가 된 것 같아.
그래. 국산차가 공간이 너무 잘 나오기 때문에 X3보다 싸다니까. 얘가 X3보다 싸. 그리고 뭐 생각보다 장모님 자주 오시대. 그럼 3열도 쓸 일이 많을 거 아니야 생각보다.
그렇지. 패밀리카로는 항상 그것도 생각나야지. 카니발.
아이,
카니발.
카니발은 최소 2명.
두 명 준비하고 있지.
아,
카니발도 괜찮지.
카니발은 근데 너무 좀 헤비하잖아 패밀리카로서. 카니발 좋지. 카니발 들이대면 솔직히 이길 자가 없다. 패밀리카에서 카니발을 들이댄다?
하이리무진에 TV 딱 달아놓고
그럼 못 이기지.
그렇게 해도 7천, 8천이지 싶은데.
근데 걔는 기본적으로 승합차잖아. 승차감이 얘가 압도적으로 좋지.
언제부터 승차감을 따졌다고 우리.
아니, 느껴봐 지금 이 부드러운 변속.
아, 그래. 승차감은 좋지.
그래. 물론 BMW에 비하면 시원하지?
좋네.
2.5 터보. 이 5m를 넘어가는 차가 이 정도로 좀 잘 나간다니까. 출력 괜찮지, 승차감 좋지, 2, 3열 공간 엄청 넓지, 가격 싸지 X3보다. 센터 공간 얼마나 좋아. 휴대폰 무선 충전 딱 돼. 컵홀더 2개. 그리고 최신 기능 다 들어가 있어. 2열도 의자 젖혀지는 게 거의 뭐 reclining처럼 뒤로 젖혀진다니까.
아니, 제일 일단 좋은 거는 깜빡이 켰을 때 불 옆에 보이는 거.
카메라 보이는 거?
카메라 보이는 거.
나는 그거 한 번도 안 보는데 또 니는 보네? 근데 어쨌든 네가 패밀리카를 구매를 해야 되니까 물론 비싼 X5가 좋겠지만,
내가 살 적에 생각하면은 좀 옵션 좋고 해도 뭐 1억 그 정도였는데 그렇게 막 몇 차이가 많이 없어. 그래 따지면 그때 X3 말고 X5를 살 거야.
그러니까 카니발이나 X7은 솔직히 차가 너무 커. 저번에 주차하려 했는데 식겁했다. 그 X7 탈 때도 후륜 주행이 들어가 있긴 한데도 차가 크니까 그냥 주차하기 힘들더라. 얘도 물론 주차하기가 편한 편은 아니지만,
세븐 이제 드림 카가 7 아니면 6인데 6도 타보니까
아니 6보단 7이 낫지.
안에는 그렇게 와 완전 넓다 이걸 못 느꼈거든.
그렇지. 명쾌한 대답을 했네. 핸들링 좀 어떤데, 핸들링 그런 거.
그냥 좀 묵직하다는 느낌은 있지.
어, 아 그래. 요런 재질. X7은 물론 재질 좋았는데 X3까지는 재질 좀 그렇다 얘가. 그 약간 패브릭 같은 거야.
패브릭 천 그런 거.
내가 신형 X3 탔을 때도 패브릭이더라고 위에가. 그게 좀 짜치지. 이거 막 고급스럽게 이제 스웨이드.
썬루프가 없잖아. 이런 거 옵션을 선택을 할 수 있지. 좀 세부적으로.
그래, 그렇지.
그런 거 없거든.
그냥 등급별로 탁탁 정해져 있다 얘가.
다 정해져 있지.
어, 어.
내가 넣고 싶어도 못 넣지.
내가 싫어하는 옵션을 뺄 수 있다는 것도 괜찮은 장점이라 생각하는. 타보니까 좀 어떤가요?
좋네.
다음 차량으로 X5 말고 팰리세이드로 가는 건 어떨까요?
그건 고민 좀 해봐야지. 아, X5랑 팰리세이드는 비교가 맞나?
아니 너무 비싸니까.
아, 금액.
너무 비싸니까 내 지갑도 여유로워지고 공간도 여유로워지고, 물론 이제 주행 성능은 딸리겠지, 운동 성능은. 근데 아빠로서 이제 애 태우고 다니는데 좀 천천히 <laughs> 달리면 돼. 어? 천천히 달리면 돼 그냥. 빨리.
속도 때문에 외제차를 타는 건 아니지.
아 그렇긴 한데 고속 안정감이 좋잖아.
아,
얘도 70 이하로 달리면 굉장히 안정적이다.
다음에는 한번 고속 주행을 해보자. 어,
아빠로서 고속도로 가도 100, 딱 100 이상으로 올라가면 안 돼, 아빠가.
어? 뒤에 가족 태우고 100 이상 밟으면 안 돼. 연비가 좀 단점이긴 하지, 얘가.
아, 맞네.
연비가 6, 7.
아씨, 5.5 이게 뭐고? 야, 스타리아보다 안 나오면 뭐하노?
스타리아 뭔데, 디젤이가.
디젤.
디젤, 얘는 가솔린이니까 이게 못 이기지.
아, 가솔린.
디젤은 못 이기지.
아, 그래, 조용하긴 조용하네.
그래, 조용하고 방음도 잘 돼.
그래, 아, 그러니까 엑셀이 자꾸 튀지.
저속에서의 승차감은 굉장히 좋다니까. 막 이렇게 요철 구간 지날 때도 되게 둥둥 요 정도잖아. 방지턱 스무스하지? 방지턱 봐봐.
네, 이런 거에는 크게 내가 뭔 차이를 못 느끼겠다.
스무스하지? 그니까 X5 갈 필요가 없다는 거잖아. 차이를 못 느끼니까 싼 걸로 가야지.
이런 거에, <laughs> 이런 거에는 잘 못 느끼겠다.
그래, 차이를 못 느끼니까 싼 거를 가야 된다고.
방지턱. 내 차가 방지턱이 넣어야 되는가.
그니까 봐봐. 지금 별 신경 안 쓰잖아, 평소에.
그러니까.
근데 왜 그렇게 비싼 외제차를 가냐고. 저렴하게 어차피 느껴지지도 않는 이 둔한 몸뚱아리를 너 집에서 너구리 끓여 먹어도 맛있는데 굳이 신라호텔 가서 2만원짜리 라면 먹어야겠어? 물론 더 깊이가 다르겠지. 국물의 깊이가 다르겠지만 우리가 그걸 알겠냐고. 이 우리의 그런 미천한 감각이.
그래도 가오지.
아, 그래도 이렇게
아, 마크지.
마크가 아, 그래도 팰리세이드 타고 다니면 어디 무슨 무시 안 당한다.
그래도 마크지. 그건 맞다.
그래.
이 팰리세이드 얼만데?
얘 5,700만 원짜리다.
5,700?
그래, 얼마 싸. 아, 그리고 니는 주차장에서 시간을 좀 보내는 편이잖아.
어.
쿵.
국제 비밀인데 왜 그걸 자꾸 까발리는데?
아니, 잠깐, 잠깐 이용한다고. 잠깐 숨 돌리고 간다고. 하이브리드 모델에는 스테이 모드라고 해가지고 정차하고도 어느 정도 전기를 좀 쓸 수 있는 모드가 따로 있거든. 그래 이제 우리 같은 유부남들이 잠깐 주차장에서 잠깐 뭐 한 2, 3분 정도, 뭐 시간 길면 3분, 뭐 게임이 길어지면 10분 정도.
2, 2, 30분 아이가?
<laughs> 그래, 그 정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다. 굳이 전기차 안 가더라도 하이브리드 모델을 선택하면 그런 장점도 있지.
음,
불과 X3보다 싼 가격으로 그런 것들을 누릴 수 있는 팰리세이드 강력 추천합니다. 자, 오늘 주행 소감.
아, 차는 좋네. 스타트 되어 있는 거, 이거 대리기사도 못 찾는 거 아이가?
대신에 이제 여기 다 들어갔으니까 공간이 되게 다른 거를 할 수 있잖아, 여기가.
응. 아, 그런 장점이 있긴 있네.
그래. 내가 X3 7 탔을 때도 휴대폰을 뭐 이 안에 넣더라고.
어, 맞다, 맞다.
여기 뭐 놔둘 데가 없어, 여기에.
야, 근데 BM은 항상 그게 있어. 여기에서 조종을 다 하잖아.
아, 그렇지.
이거를.
어,
터치가 필요 없잖아. 이거 없네?
뭔데? 뭐.
문 잠그고 열릴 때 이거.
아니, 요새 다 전자식으로 하는데 이걸로 다 하지.
이거는 솔직히 그거지. BM만의 안 없어지는, 그래도.
갬성. 아, 그 티코에 있던 건데, 맞지? 그거 좀 버릴 거 버리자. 어?
그걸 안 바꾸대?
그 차 다 전동이고 다 들어가고.
그릴은 좀 놔두지.
이것도 전동. 아까 니 놀랬잖아. 이거 전동인 거.
뭐가 전동이야?
위아래로 왔다 갔다.
아, 이거. 그래, 이거.
내 거는 또 수동이지.
내려놔봐. 내려놓고 시동 끄면 이게 올라가.
아, 이 기능이 제일 좋았어.
내리기 편하라고.
의자 백이랑 올라가는 거는.
아, 그렇지. 편의사항은 이제 국산차 못 이기거든.
2열 에어컨이 천장에 달렸네.
이거 덕분에 엄청 시원해지지.
아, 여기 없고.
어. 왜냐면 에어컨은 위에서 원래 쏴줘야 시원한 거거든. 3열까지 있어. 3열에도 구멍이 있어.
좋네.
그리고 이제 제 가족들 다 같이 이동할 때 둘둘 셋 이동할 수 있잖아.
응,
7인승으로.
응.
근데 이제 팰리세이드는 전장이 기니까 의자를 펼치고도 트렁크 공간이 남아. 그러니까 이제 특히 어린 애들 케어하기가 제일 좋지.
팰리세이드 좋네. 이거 기어 수동 넣으면은 무조건 paddle shift 써야 되나?
어, 그렇지.
아, 이 산에서 주행할 때, 엔진 브레이크 잡아야 될 거 아이가.
어. 그럼 이거 하면 되지.
기어봉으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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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남자만의 로망.
기어봉의 그 감성은 그렇긴 하지. 그리고 그 경사로 저속 유지 장치가 또 있지.
아, 이거가?
어, 어, 그거 있지. 그러면은 내 뭐 30으로 해놓잖아. 30 이상으로 안 가? 알아서 브레이크 밟아주고.
국산차의 생각이 많이 바뀌네.
가성비가 좋지.
가서.
그래. 돈 많으면 당연히 너도 나도 X7 다 타지. 너도 나도.
내가 이제 그 다음에 카니발을 한번 타보고 둘 중에 고민을 했는데, 카니발이랑 비교가 되나?
카니발이랑 카니발은 슬라이딩 도어 때문에 못 이긴다.
아,
슬라이딩 도어 그거는 못 이긴다. 근데 카니발은 확실히 근데 승합차 느낌이 너무 강하니까 그거 싫어하는 사람들이 팰리세이드를 고르지. 카니발의 그 이미지가 좀 싫다. 좀 양카 이미지 약간 좀 그런 게 있으니까 그런 게 싫다? 그러면 좀 더 팰리세이드. 됐다 뭐. 더 할 말 있으십니까?
많이 없습니다.
팰리세이드 최고.
오늘은 이렇게 X3 오너인 친구와 신형 팰리세이드를 타보는 영상이었는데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이처럼 저와 함께 차량을 타보며 이야기 나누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이메일로 인터뷰 또는 차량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평생 무사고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